안녕하세요, 선생님. 창원에 살고 있는 육십 대 부부가구입니다. 올해 기초연금을 신청할 예정이라 선생님 강의를 보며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 육억 원 아파트에 살고 있고 정기예금에 일억 원을 저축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소득은 남편의 국민연금 백만 원과 월급 이백만 원이 있고 천만 원 정도 하는 승용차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창원의 시가 육억 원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 국민연금의 월급까지 받고 계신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과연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의뢰인 부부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천구백오십구 년생 부부가구시고요. 창원시의 시가 육억 원, 시가 표준액으로는 삼억 삼천만 원 하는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시고 정기예금 일억 원이 있습니다. 또한 소득은 정기예금 일억 원에서 나오는 이자소득 월 삼십만 원과 남편 국민연금 백만 원, 월급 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기량 삼천삼백 씨씨 승용차를 소유하고 계신데 중고차 시세로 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 인정액을 계산하기에 앞서 핵심 포인트를 체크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특례시로 승격한 창원시의 지역별 공제는 얼마인지, 국민연금 백만 원에 대한 기본공제는 없는지, 국민연금 백만 원으로 인해 기초연금은 얼마나 감액되는지, 정기예금의 이자소득에 대한 기본공제는 얼마이고 또 언제부터 반영되는지, 마지막으로 삼천삼백 씨씨 승용차를 소유하고 있어도 기초연금 수급이 가능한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의뢰인 부부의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소득인정액을 구해야 하는데요. 소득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소득평가액을 구해보겠습니다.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은 남편 국민연금과 정기예금 일억 원에 대한 이자소득, 그리고 남편의 근로소득이 있으신데요. 남편의 국민연금 월 백만 원은 기본공제 없이 백 퍼센트 반영하고 정기예금 일억 원에 대한 이자소득 월 삼십만 원은 기본공제 사만 원을 차감하면 이십육만 원, 마지막으로 남편의 근로소득 이백만 원은 기본공제 백십만 원에 추가공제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육십삼만 원이 반영됩니다.
따라서 소득평가액은 국민연금 백만 원, 이자소득 이십육만 원, 그리고 남편의 근로소득 육십삼만 원을 모두 더하면 소득평가액은 백팔십구만 원입니다. 다음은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의 재산에는 일반재산과 금융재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일반재산은 아파트와 자동차가 있고 금융재산은 정기예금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재산을 구해보면 실거래가 육억 원, 시가표준액으로는 삼억 삼천만 원 아파트에 중고자동차 천만 원을 더하면 삼억 사천만 원이 되고 여기에 지역별 기본공제 특례시 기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차감하면 일반재산은 이억 오백만 원이 됩니다. 이번엔 금융재산을 구해보면 정기예금 일억 원에서 기본공제 이천만 원을 차감하면 팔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구했던 일반재산 이억 오백만 원에 금융재산 팔천만 원을 더해주면 이억 팔천오백만 원, 여기에 소득환산율 사 퍼센트를 곱해주면 천백사십만 원이 되고 이것을 다시 십이 개월로 나눠주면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소득인정액을 구할 수 있겠네요. 먼저 구했던 소득평가액 백팔십구만 원에 재산의 소득환산액 구십오만 원을 더해주면 의뢰인 부부의 소득인정액은 이백팔십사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의뢰인 부부의 소득인정액 이백팔십사만 원은 이천이십사 년 부부가구 선정기준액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이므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번엔 기초연금을 부부 각각 얼마씩 받게 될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남편분께서는 국민연금 월 백만 원을 받고 계시므로 국민연금 연계 감액 대상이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민연금이 오십만 이천이백 원을 초과하면 국민연금 연계 감액 대상이기 때문에 기초연금 기준연금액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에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으로 약 구만 오천 원을 감액하면 이십삼만 구천팔백십 원이 되고 여기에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매달 십구만 천팔백사십 원을 받게 되십니다. 이번엔 아내분의 기초연금 수급액을 계산해보면 아내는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으셨으므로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만 적용하면 이십육만 칠천 원을 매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남편 십구만 천팔백사십 원, 아내 이십육만 칠천 원, 합계 사십오만 팔천팔백사십 원을 매달 이십오 일 받게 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혹시 대출이나 현금 서비스 같은 부채는 기초연금 계산할 때 공제받을 수 없을까요?
기초연금의 부채에는 금융기관의 대출금과 금융기관 이외의 임대보증금 등으로 차용한 금액 중 미상환 금액, 즉 갚지 못한 금액을 뜻하고 기초연금 산정 시 백 퍼센트 공제받으실 수 있는데요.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부채의 종류와 공제 범위에 대해 설명드리면, 부채의 종류 첫 번째는 금융기관 대출금입니다. 여기서 금융기관이란 제일 금융권, 제이 금융권, 등록 대부업체까지 포함되는데요. 금융기관에서 받은 대출금은 대출금의 종류 및 용도와 상관없이 모두 부채로 인정됩니다. 즉, 대출금으로 주택을 구입했던지 사업을 했던지 의료비로 사용했던지 상관하지 않고 백 퍼센트 부채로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금융기관의 대출금 중 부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없을까요? 마이너스 대출과 카드론, 즉 신용카드 회사에서 제공하는 단기간의 신용대출은 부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신용대출 등은 담보 없이 무보증 신용상태만으로 대출을 해주므로 대출이 쉽고 언제든 입출금이 자유롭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의 혜택을 받기 위해 기초연금 신청 직전에 대출을 받는 등의 편법으로 부채를 늘리고 재산 규모를 줄인 후 기초연금 수급자가 된 후 다시 되갚는 형식으로 악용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부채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빚을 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다수의 기초연금 수급자와 일부 무분별하게 카드론 대출 등을 사용한 수급자를 동일하게 처리할 수 없으며 지출이 필요한 경우 재산을 처분하는 것이 우선이지 카드론 대출 등으로 부채를 늘리는 것이 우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채의 종류 두 번째는 신용카드 미결제금입니다. 여기서 미결제금이란 삼 개월 이상 연체된 오십만 원 이상의 신용카드 금액을 말하는데요. 삼 개월 이상 연체된 해당 할부 회차의 금액만 부채로 반영됩니다. 또한 여기도 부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존재하는데요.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연체는 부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부채의 종류 세 번째는 금융기관 외 대출금입니다. 일. 지방자치단체, 국가보훈처, 주택공사 등 공적기관 대출금. 이. 군인공제회, 교직원 공제회 등 법에 근거한 공제회 대출금. 삼. 서민금융진흥원 대출금도 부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사. 농지연금, 주택연금은 재산을 담보로 한 부채의 성격을 띠고 있으므로 수령한 금액만큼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부채의 종류 네 번째는 개인 간 부채, 즉 사채입니다. 법원 판결문으로 확인된 사채, 법원의 화해, 조정조서로 확인된 사채는 부채로 인정됩니다. 이렇게 법원에 의해 확인된 사채가 아닌 모든 개인 간 부채는 부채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족 간의 차용증에 의한 돈거래는 기초연금 계산 시 부채로 인정받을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부채의 종류 다섯 번째는 임대보증금입니다. 임대보증금은 전세권 설정 및 확정일자에 의한 임대보증금 중 시가표준액의 오십 퍼센트까지만 부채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가 십억 원, 시가표준액 육억 원의 아파트를 보증금 육억 원에 전세에 임대줬을 경우 전세보증금 육억 원을 전부 부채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아파트 시가표준액 육억 원의 오십 퍼센트인 삼억 원까지만 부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을 담보로 받은 대출금 때문에 매달 발생하는 대출이자는 부채로 공제받을 수 있나요?
차용금액, 즉 대출금에서 발생하는 이자는 부채로 공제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은 천구백오십구 년생부터 신청 가능하고 매달 이십오 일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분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